감기 때문에 좀 상당히 힘들었습니다. 아, 물 또, 와, 우리 또 두바이 공주밖에 없어.
올라가 주세요. 네.
날 챙기는 사람은 진짜. 아, 우리 두바이 공주님. 아, 감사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아, 예. 한동훈 도토리, 한동훈 도토리, 한동훈 도토리 세 번 하고 먹어. 한동훈 도토리, 한동훈 도토리. 예, 한동훈 도토리. 금배도 한동훈 도토리. 아, 이제는 뭐, 백공 이런 거 안 합니다. 무조건 도토리.
보니까 테이블에 책들 한 권씩 이렇게 싹
아, 책도 한 권씩 다 줬는 것 같아요. 아주 뭐, 좋습니다. 아주 뭐, 물도 뭐, 많이 잘 드시는지 뭐. 아, 다이어트가 좀 힘들 것 같기도 하고.
자, 뒤에 얼른 저 나머지 분 주세요. 이제 사진 찍으면 금방 나가실 거기 때문에.
아, 병원에서 쫓겨났어. 오지 마라 그랬대. 그렇게 먹을 거면. 맛집을 갖다 다 깨뚫고 있습니다. 병원에서 오지 마라고 그러냐. 환자인데.